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뭔가 좀 새로운 걸 준비해놨습니다. 이 새로운 거는 제가 레식을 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이전엔 참 좋았는데, 예전엔 참 좋았는데, 이 살짝 이 틀 마인드로 한번 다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싹 다 너프를 먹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그 캐릭터가 가장 좋았을 때랑 현재랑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최신 캐릭터들은 해봤자 별 의미가 없죠. 딱 멜로시 에이스까지만 보도록 하고, 여기는 뭐 안 봐도 돼. 뒤에 거는. 그리고 공격팀, 방어팀으로 나눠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은 공격팀부터 들어가도록 하죠. 자, 근본 빡빡이부터 갑시다. 근본 빡빡이. 이 친구는 예전에는 원래 SMG 11이 있었죠. 이 친구는 좀 아쉽죠. 아쉽긴 한데 일속으로 바뀌고도 그렇고, 근데 얘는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캐릭터가 되게 단순 무식한 캐릭터라 가지고 그냥 망치로 벽 부시는 거잖아. 그래서 막 되게 개발진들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얘가 너프를 먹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수류탄 때문에. 근데 얘만큼 수류탄 넣어줘가지고 밸런스 패치하기 편한 애도 없어요. 얘는 뭐 큰 차이가 있진 않다 라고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떼처입니다. 떼처 같은 경우에는 너프를 먹었죠. 예, 예전 같은 경우에는 bandit tricking을 할 때 아니면 가젯들이 부서졌습니다. 내가 알기로는 캠도 부쉈었나? 그랬을걸? 근데 어느 순간부터 비활성으로 바뀌었죠. 그게 좀 크죠. 한 번에 싹 없앨 수 있는 기술이었는데. 떼처는 진짜 필수였던 이 두 개 필수죠. 썸마 떼처, 페터와 매트. 이 친구 너프를 많이 먹었죠. EMP도 많이 힘이 떨어지고. 근데 세긴 셌어. 근데 또 이 세긴 셌어라는 말을 하는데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 결국 다 세긴 셌어 <laughs> 말이 다 나와. 그래서 확실히 하향식 조정을 했구나, 밸런스를. 대처는 정말 강력했지만 쓰는 사람은 그렇게 재밌지는 않은 그런 캐릭터였다. 자, 유비의 딸입니다. 유비의 딸인데요. 이 스킨 하나만 남겨두고 버려졌습니다. 네. 이게 유비소프트 레식 개발진들이 스킨을 이쁘게 잘 못 내요. 예. 뭐 어디 다른 캐릭터랑 콜라보하고 다른 게임이랑 콜라보 해야지만 이쁜 캐릭터 나오지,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예쁜 캐릭터를 만드는 느낌은 아닌데 거의 유일하게 가장 예쁜 스킨. 맨날 이런 것만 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예쁠 거라 생각을 하겠냐고. 그쵸? <laughs> 맨날, 맨날 이딴 것만, 이런 스킨만 보다가 맨날 선글라스 쏘져가지고 그 뭐야, 벌처 같은 스킨만 보다가 딱 뭐야, 이거 나오니까 이쁘잖아. 뭐 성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 얘는 총으로 다 뚜까 패는 캐릭터였어요. 유탄도 이전엔 두 개였고 R4C는 너프를 많이 먹었죠. 데미지 너프도 먹었고 2.5에 무조건 있었고요. 그리고 반동도 심하지 않았고 그냥 총 하나로 먹고 살던. 저도 한때 애쉬가 플레이 타임 1위였던 적이 있습니다. 엔트리를 들려면 애쉬를 들어라. 제가 애쉬 메인이란 말도 많이 썼었고 참 좋은 캐릭터였는데 지금은 쓸 이유가 없죠. 지금은 도구가 Breaching Charge랑 대인지뢰인데 예전에는 섬광이랑 연막이었어요. 삼속에 개 좋은 총이었는데 어딘가를 뚫는 그런 특능이고, 게다가 섬광이랑 연막 고를 수가 있어. 눈 가리고 지르거나 아니면은 눈을 멀어버리고 지르거나 둘 중 하나야. 그랬다.
자, 서마이트입니다. 서마이트는 이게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제가 너무 이게 7년 전 기억이라 가지고 내가 <laughs> 이게 확실하지 않은데 완전 초창기 정말 짧게 수류탄을 가지고 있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서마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오히려 버프를 먹었다고 보는 게 더 맞는 표현 같은데요. 중간에 이것들을 아예 뺏기는 시기가 있었어요. 막 서마이트는 도구가 되게 많이 바뀌었었어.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서마이트는 오히려 인식이 많이 나아졌죠. 괜찮아요, 얘는. 막 에이스한테 좀 밀리고 그런 것도 있는데 거의 근본이죠. 레식의 근본이고 뭐 큰 변경점 없이 잘 살아남았다. 도구 빼고. 유탄 다시 두 개 됐나요? 몰라요. 그냥 사소한 거 넘어갑시다. 유탄 그거 두 개든 세 개든 차이 없어 솔직히. <laughs> 자, 트위치로 갑니다. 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자, 나 때는 말이다. 이 트위치 드론이 15발이었나 그랬었고 한 발당 데미지가 10이었어. 그래서 방어팀에서 잠수가 있다? 그럼 드론 구멍으로 10발 쏴가지고 상대방 죽이는 게 가능했단다. 화장실 갔다 와? 일단 넌 죽어. 이게 트위치였어요. 그리고 트위치가 예전엔 더 좋았던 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미라가 많이 나왔었어가지고 그래서 미라 카운터로 많이 썼죠. 제가 솔랭 돌릴 때 트위치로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파마스도 그때는 2.5배율에 반동도 덜 했고 지금보다 좋은 캐릭터였어요. 정말 트위치는. 애쉬 마냥 전부가 쓰는 캐릭터는 아니었는데 쓰는 사람들은 좀 잘 써먹는 그런 느낌? 이게 개발진의 원래 의도는 도구를 없애려고 가젯을 없애려고 만든 그건데 이 새끼들이 <laughs> 사람만 쏘고 다니니까 나중에 막 세 발로 줄이고 막 그랬어. 이거 10댐 3발. 근데 10댐 3발에도 3발 그냥 사람한테 쏴. <laughs> 사람 죽이지 말라고 완전 그냥 너프 때려가지고 3발 줬는데 그 3발도 사람한테 쏴. 그래가지고 이제 데미지 1이었나요 지금? 뭐 아무튼 간에 데미지 대폭 줄이고 이제 무한정 쏠 수 있죠. 쿨 타임 있고. 모르겠다. 요즘 레식을 안 해가지고. 지금은 사거리가 굉장히 긴데 그때는 사거리가 되게 짧았습니다. 그래서 좀 쫄리는 맛이 있어. 좀 이렇게 지금처럼 멀리 쏘는 게 안 되고 예전에는 무조건 가까이 붙어 쏴야 돼가지고 이 사람이랑 심리전 벌이면서 너 피 없지? 톡! <laughs> 톡 하고 피하고 톡 하고 피하고. 그리고 점프가 안 됐죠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우나맵에서 외부에서 드론 굴릴 때 못 넘어갔어. 반대 건물로. 거기 턱이 있어가지고 못 넘어가는 그게 있었습니다. 점프 안 돼가지고 <laughs> 건물 돌아가려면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쭉 돌아가야 돼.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킹갓 제너럴 황 몽타뉴. 지금은 리볼버 들면은 트롤이고 이것만 들었지만 이때 몽타뉴는 진짜 미친놈이었어요. 맥크리 아시죠? 오버워치의 맥크리? 맥크리 초창기 느낌이었음. 일단 너랑 나랑 1대1이야? 그러면 일단 뒤지고 시작해. 이거였어요. <laughs> 그냥 나랑 1대1 됐네? 방패 접고 앉아가지고 탕탕탕. 운 좋으면 두 발에 죽고 그냥 일반적으로 세 발에 죽어. 리볼버 장전을 하지 않고도 1대1로 두 명을 이길 수 있다. 존나 노양심이었어. 근데 그때 좀 아쉬웠거든요. 이 몽타뉴 리볼버 너프 먹는 소식 들었을 때 아니 이거 몽타뉴 좋은데 몽타뉴 이거 너프하면은 못 쓸 텐데 했는데 그 패치가 옳긴 옳았다. 너무 OP긴 했어요. 그건 너프 먹을만 했어. 딱 지향 사격은 딱 요거 정도가 적당해. P9 같은 게. 그 이후로는 그냥 방패 패치만 적용되고 딱히 뭐 없었어요. 예. 자, 글라즈.
글라즈는 정말 살짝 래퍼 같은 삶을 살았죠. 아무것도 없는 흙수 집안에서 사람들한테 맨날 천대받고 무시받으면서 살다가 자수성가, Yo flex. 근데 flex를 너무 많이 한 나머지 다시 빈민촌으로 떨어져 버리. <laughs> 다시 flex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돈을 다 써버린 케이스. 그래서 이 친구는 초창기에는 진짜 아무도 안 쓰는 개트롤 캐릭터였어요. 초창기에는 진짜 컨셉 충만, 아 저격수, 비행기 맵 나올 때만 쓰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제 큰 리메이크를 합니다. 이때까지는 이 게임에 리메이크라는 게 존재했어요. 놀랍지 않나요? 한 시즌에 새로운 시즌이 시작하면은 캐릭터 2개가 나오고 맵이 하나가 무조건 나왔습니다. 그럼 1년 동안 맵이 4개가 <laughs> 나오고 캐릭터가 8개가 나와요. 근데 또 미드 시즌에, 그 시즌과 시즌 사이에 그때 캐릭터 리메이크를 하나 해줬어. 사실상 한 시즌에 캐릭터 3개 나오는 거죠. 그때는 정말 미쳤었다, 개발진들이. 너무 그때 불태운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내가 보기엔 정말로 진짜 진지하게 이 게임이 이렇게 길게 할 거라 생각 안 했었던 것 같아. 한 3, 4년 보고 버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까지 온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글라즈가 리메이크를 받을 때 열화상 조준경을 받습니다. 예전에는 연막 속에 보이고 뭐 상대방이 노란색으로 보이고 그런 거 없었어요. 노란색으로 보이게끔 했다. 이때 메타가 정말 공포의 메타였습니다. 그때는 워든도 없었고요. 아마 이때 막 방탄캠이라던가 그런 게 없었어요. 이때 잉도 같이 버프를 먹어가지고 잉글라즈가 국룰이었어요. 잉글라즈 듣는 게 같이. 글라즈 연막 던지고 잉 연막 던져가지고 글라즈가 각 봐주고 글라즈가 엔트리 서고 해가지고 그냥 방어팀은 어쩔 수가 없어. 방어팀은 C4로 막던가 펄스로 막던가 발키리로 막던가 아니면은 뭐 그냥 prefire 갈궈서 막던가 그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잉이 섬광탄 안에 존나 깊숙이 던져가지고 잉이 들어와 있어 이미. 미친놈이었다 그때는. 그때는 프로리그 밴 픽도 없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당했어야 됐어. 그래서 연막이 일단 펼쳐진다? 아무도 안 내밀어요. 진짜 미스트였어. 미스트. 영화 미스트처럼 연막을 사람들이 다 두려워했다. 하지만 그게 걷잡을 수 없이 너무 셌었어요. 너무 강력해가지고 너프를 세게 먹죠. 근데 이제 막 게이지 같은 거 생겨가지고 이제 움직이면은 이제 뭐 안 되게끔 하고 막 계속 너프를 때려가지고 지금의 글라즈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베어링도 주고 고니도 주고 수류탄도 주고 모든 것들을 다 하지만은 예전의 글라즈가 될 수는 없다. 근데 예전 글라즈가 지금 다시 돌아와도 예전만큼의 힘을 보여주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면은 그때는 정말 카운터가 없었어, 캐릭터들이. 진짜 진지하게 워든의 존재도 잉글라즈라는 그 메타가 한번 있었어가지고 나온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거를 안 오게끔 하려고 그때 좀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방탄캠도 바뀌고. 아무튼 그랬었다. 자, 다음으로 퓨즈입니다. 이 새끼 똑같아요. 똑같은 병신이에요. <laughs> AK one tool이었어 얘. 에이스 나오기 전까지는 AK one tool이었는데 에이스 나오고 나서 AK one tool도 뺏겼어 얘. 지금은 이제 hard breaching 그 능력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강하게 쓸 수 있지만 그때는 안 됐죠. 예전에는. 생각나는 거는 예전에 퓨즈의 인질 밈이 많이 유행했다. 딱 그 정도? 얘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 그 외에는.
아, 섬광이 있었다긴 했다. 그래요. 예전에 마이CJ가 했었던 것 같은데 방패병 성능이 지금보다 좀 괜찮았을 때 방패 들고 섬광 던져가지고 상대방 눈 멀게 하고 그 다음에 퓨즈 탁. 그때는 진짜 퓨즈가 쓰면은 건물 전체가 흔들렸죠. 퓨즈 쓰면은 건물 <laughs> 씨발 에임 못해 그냥. 와, 건물 무너져 그냥. 자, 블리츠입니다. 블리츠는 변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블리츠는 지금은 달릴 때 방패를 앞으로 하고 달리지만 예전에는 방패를 옆으로 하고 일반적인 방패병처럼. 그때는 섬광도 더 좋았었고 지향사격도 더 좋았어요. 지향사격이 정말 잘 맞았어. 예전 방패병들은 다 잘 맞았었어요. 그래가지고 너프를 먹고 전전긍긍하다가 이제 개발진들이 안 되겠다, 버프를 해줘야겠다. 그래가지고 방패를 앞으로 하고 뛸 수도 있게끔 하고 3속이었다가 막 1속이었다가 다 2속이었다가 막 바뀌었던 것 같아 계속. 속도도 그렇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변화가 많은 캐릭터였는데 지금은 밸런스가 난 적당하다고 봐요. 물론 그 밸런스를 버그가 지키고 있긴 한데 그걸 떠나서라도 밸런스는 괜찮은 캐릭터다. 나는 블리츠 좋아합니다. 완전 초창기를 제외하면은 난 지금이 전성기인 것 같아. 아, 그것도 있네요. 예전에는 이제 독일 캐릭터들은 어느 정도 리스크를 지고 게임했어요. 요 귀 부분에 총알 스치면 죽어요. 귀도 머리예요. 그래서 예전에 짤 중에 그 엑스레이 사진 해가지고 일본 사진이나 엑스레이 사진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보여주는데 그 뇌가 여기까지 이어져 있음. <laughs> 네, 뇌가 이렇게 돼 있음 뇌가. 그랬었는데 그것도 패치했다. 그거는 꽤 빠르게 패치했던 걸로 기억해요. 자, 그 다음으로는 IQ입니다. IQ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더 낫지 않나? IQ는 초창기에는 코만도가 되게 셌었고 그거 하나 기억나네요. 이 총은 좀 구데기였고요. 어그가 정말 좋았어요. 그때는 어그가 필수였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어그 2.5별, 어그 쓰는 사람이 한 70%고 코만도를 쓰는 사람이 한 30%그 정도였어요. 특능은 좀 그렇게 지금처럼 좋진 않았고 그냥 스킨만 하는 느낌이었고 특능은 없고 사실상 AC 뺏겨가지고 IQ를 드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가 한번 버프를 먹습니다. 어떤 버프냐? 바로 수류탄을 얻어요. 특능으로 대충 애들 위치 파악한 다음에 수류탄 던져서 죽여버려라. 그래서 버티컬 수류탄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IQ가. 하지만 수류탄은 굉장히 예민한 유비소프트죠. 그래서 수류탄 바로 뺏겼죠. 그렇게 오래 주진 않았어요. 한 3개월, 6개월 정도만 있었다가 다시 뺏긴 걸로 기억을 합니다. 좀 능력도 버프를 먹고 그래가지고 수류탄을 제외하면은 얘는 지금이 더 나아요. 얘는 문제는 그 대원 영상 있죠. 이것도 그렇게 깐지가 안 나. 이건 나중에 보시고요. 이땐 그게 있었죠. 캐릭터 하나하나 열 때마다 대원 영상 나와가지고 뭐라 그래야 돼? 밀덕들 뽕 자극시키는 그 맛이 있었어. 제가 왜 레식에 입문했는 줄 알아요? 나 이거 보고 입문했어. 레식에. 퓨즈 영상 보고. 존나 잘 만들었어. 싹 부분 바뀌면서 퓨즈 딱 해금 딱 뜨면 와 씨발 <laughs> 빨리 AK 얻고 달아. <laughs> 야, 이랬단 말이야. 빨리 수직 손잡이랑 얻고 달아. <laughs> 그리고 이때부터 그 영상이 없습니다. 네, 너무 아쉬워요. 자, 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프를 참 많이 먹었죠. 제가 정말 좋아했습니다. 일단 벅 C8이 반동이 많이 튀는 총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호불호가 갈린 총이었어요. 못 쓰는 사람들은 정말 못 썼고 잘 쓰는 사람들은 그냥 잘 썼고, 저는 잘 쓰는 편이긴 했는데 저는 벅 반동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반동이 심한 건 팩트인데 이때 파마스랑 이때 C8이 그냥 무조건 위로만 튀는 총이었어. 무조건. 그러니까 막 좌우로 휘지가 않아. 그냥 무조건 위야 일단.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단순했던 반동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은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라고 물으면은 없어요, 그런 거. 그냥 레식하는 거지. 근데 이때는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뭐였나라고 하면 자신 있게 벅이라고 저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 벅의 C8에 이때는 레이저 달면 효율이 더 떨어졌어요. 레이저 안 달고, 그리고 수류탄. 수류탄의 정점이었죠. 그래서 슬래지가 있었다가 벅이 나오면서 슬래지가 잘 안 쓰였습니다. 왜냐면 얘는 수류탄이 있기 때문에. 벅의 하위 호환이었죠. 얘는 진짜 레식의 재미를 극한으로 끌어올려주는 캐릭터였어. 그러니까 레식이 가장 큰 장점이 근접전에서 벽 하나 끼고 싸우는 게 엄청난 큰 메리트잖아요. 다른 게임에는 없는 그런 매력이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플로 소리 듣고 샷건으로 벽 열면서 갈기고 막 그런 게 많았단 말이야. 그리고 위험할 때는 또 근접전이니까 벽 하나 끼고 막 있을 때 1대1이야. 점령전이야. 서로 삥삥 울리고 있어. 방어팀 들어와야 돼. 그럼 샷건 들고 딱 버티고 있고 그런 게 됐단 말이에요. 그때가 그랬긴 하다. <laughs> 수류탄도 있고. 너무 세져가지고 예전엔 철조망이 두 대만 까졌거든요. 근데 세 대로 까지게끔 한 다음에 슬래지가 철조망 부시게끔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해도 사람들이 슬래지를 안 썼어. 슬래지가 픽률이 점점 떨어졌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벅의 픽률이 올라가고 슬래지의 픽률이 떨어져가지고 유비소프트가 특단의 조치를 취하죠. 그래가지고 수류탄을 없애버렸다. 그 후로 벅은 <laughs> 사라졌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여담으로는 이 카마스가 있잖아요. DMR인데요. DMR이 아닌 연사총이었습니다. 왜 연사총이냐? 지금은 DMR이 그냥 무조건 단발총이긴 하지만 단발을 쏘는 데 있어서 제한이 걸려있습니다. 단발총이어도 연사력이 있어요. 연사력이 없다 나오지만 연사력이 있어요. 최대 연사력이 정해져 있어. 근데 그때 카마스가 없었어요. 이게 제한이 안 걸렸었음 얘가. 그래가지고 <laughs> 매크로를 써가지고 카마스를 쓰는 거야. 그럼 데미지가 69 막 이래, 엄청 높은데 데미지가 그냥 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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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는 거야. 그냥 내밀면 갈려 그냥 그렇게. 그랬던 때가 있었죠. 근데 그거는 꽤 빠르게 패치했다고 기억합니다. 자, 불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라 그래야 돼, 노양심, 개날먹, 미친놈이었죠. 저는 아직도 기억하는 게 있어요. 빌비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다 멘붕에 빠졌어. 그때는 좀 그 데이터 분석 유튜버들이 많았거든요. 어떤 걸 올렸냐면은 그때 존재하는 모든 방어팀 SMG나 방어팀 그런 총들 있죠.
그 총들이 불비의 방패를 깨려면은 얼마나 많은 총알을 써야 되느냐가 있는데 진짜 거의 대부분이 다 한 탄창으로 못 끝내. 미친놈이었어 그때. 방패를 못 깨요. 그러니까 얘를 카운터 치는 방법은 무조건 C4로 잡거나 아니면 몸을 써서 잡아야 됐어. 그래서 초창기 불비는 어떤 식으로 했냐. 달리다가 그때는 드랍 샷이 있었으니까 엎드려. 비행기잖아요, 맵이. 비행기면은 엎드려서 주면서 가. 계속. <laughs> 그러면은 근데 그때는 또 그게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지 못할 사실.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SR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끼면은 반동이 줄어들고 이 MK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끼면은 반동이 증가하거든요. 예전에는 반대였어. 역이었어. 이게 반동이 늘어나고 이게 반동이 줄어들었음. 그러니까 무반동 총인데 데미지가 이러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데미지가 40이죠. 이때는 룩이 방탄복을 입고도 몸 두 대면 죽었어요. 데미지가 말도 안 됐어요. 개 날먹총이었음. 그래서 그냥 상대방은 찢어버리고 자기는 안 죽고. 그래서 꽤 빠르게 패치가 되어서 너프를 먹었죠. 방패도 정말 피가 서서히 깎였어. 처음엔 말도 안 되는 피였다가 어느 정도 용인되는 피였는데 그것도 좀 지금 용인이 안 되는 그런 피였다가 결정적인 패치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패치가 뭐냐면은 이 방패가 깨질 때 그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방패가 깨지면서 방패 유리 파편들이 튀잖아요. 그 유리 파편들이 원래는 총알들을 막아줬어요. 그러니까 순간적인 뭐라 그래야 돼? 얼망 효과가 되는 거야. 지금은 깨지자마자 총알이 들어오니까 무조건 죽는 건데 그때는 방패가 깨지면서 총알 막아줘가지고 안 죽고 피하고 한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너프를 먹고 이제 유리 방패가 됐죠. 그저 레펠 one tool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카피탕. 불비랑 좀 이어서 설명을 해야 되긴 하는데 불비는 아까 총이 양심이 없다 그랬잖아요. 총 데미지가 되게 셌었다. 그 총의 데미지를 그대로 총의 스펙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게 카피탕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도 삼속인데 총이 말도 안 되게 셌어요. 또 뭐라 해야 돼? 살짝 꿀 빠른 요소인 거. 사람들이 카피탕이 외형만 보고 삼속인 줄 몰라. <laughs> 외형 보고 얘 1속 아니에요? 다 이랬음. 나만 아는 삼속 개꿀캐 이런 느낌이긴 했어요. 그리고 초창기에는 수류탄이 있었습니다. 얘도 놀랍게도 수류탄이 있던 캐릭터였고요. 아직도 생각나는 게 얘를 보면 생각나는 게 브라질 캐릭터죠. 맵이 어떤 겁니까? 빈민가죠. 예전 빈민가. 맵이 말도 안 됐어요. 모든 외벽이 다 뚫립니다. 사이트가 근데 1, 2층이에요. <laughs> 그래서 2, 3층이지 2, 3층. 한 사이트 3층의 외벽을 다 막으면은 2층을 다 못 막아. 무조건 한쪽이 무조건 다 뚫려야 돼. 계단도 상대방이 외부에서 볼 수가 있어. 외부에 잠글 수가 있어. 어떻게 했냐? 불화살로 상대방 못 나게 막은 다음에 수류탄 던져가지고 계단 막은 다음에 그냥 질러버려. 그걸 안 당하려면 상대방은 애초에 방어팀들은 스폰 킬을 나와야 됐어요. 2.5별들을 들고. 또 놀랍게도 스폰하자마자 사람이 죽는 스폰 킬도 있었습니다. 진짜 게임 시작한다고 그 가운데에 글자가 뜰 때 죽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무튼 그때 대단했습니다. 게임이 정말 개판이었어요. 남동 카피탕은 수류탄 뺏기고 이거 너프 먹고, 그러니까 이거 총 너프 먹고 두 개 뺏기더니 그냥 전향한 캐릭터가 됐죠. 그 이후에 한번 뭐 LMG buff 먹어가지고 한번 뭐 좀 쓸까 말까 하다가 캐릭터가 뭐라 그래야 돼요? 유잼 캐릭터는 아니에요. 특능이 단순해 얘도.
그냥 저냥한 캐릭터가 됐죠. 뭐 나쁘진 않은데 딱히 재미가 없어. 적어도 crossbow로 사람을 맞추면 죽일 수 있게끔 즉사하게끔 만들었으면 사람이 썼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재미가 좀 없어. 자, 다음으로 히바나입니다. 이 히바나가 정말 뭐라 그래야 돼요? 되게 혁신적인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원거리에서 hard breaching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었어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거 맨 처음 공개 영상을 내가 봤었어. 프로리그를 보면서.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이때부터 좀 전성기 시작합니다 느낌이었어요. 이때부터. 프로리그도 잡는데 재미도 잡는. 그러니까 지금 히바나부터 그 레식의 황금기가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히바나부터. 자, 그 다음으로는 자칼로 넘어갑니다. 자칼이 참 좋았죠. 이때도 총 데미지가 되게 좋았었어요. 이때 총 데미지 말도 안 되게 좋았고 AK 그 이상의 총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개셌고 특능도 무조건 5번이었나? 정말 양심 없는 캐릭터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찌 보면 괜찮았던 게 그때는 지금처럼 뭐 로밍의 개념이 그렇게 막 발달하진 않았어요. 로밍은 진짜 개쌉 고인물들만 가는 거 그런 느낌이 좀 <laughs> 있었어가지고 좀 고인물 카운터 느낌이 좀 있었죠. 자, 잉입니다. 저번에 글라즈 때 말씀드렸던 잉글라즈 메타, 그때 잠깐 빛을 보고 그대로 다시 잠수. 연막도 뺏기고 그랬어요. 얘는 연막도 없었어. 리즈 시절이 없었습니다. 얘는 그냥 잉글라즈 때 글라즈를 거두는 글라즈의 오른팔 정도 느낌이었지 그 외에는 뭐가 있지는 않았어요. 예. 아, 그죠. 칸달라 차징이 반대였죠. 근데 그것도 별 차이 없어 솔직히. 아, 조피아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애쉬와 더불어서 너프만 뒤지게 쳐본 캐릭터죠. 자, 일단은 이 총이 훨씬 좋았고요. LMG도 나쁜 총은 아니었는데 이 베릴이 좀 말도 안 되게 셌어가지고 무조건 베릴 쓰는 게 국룰이었고. 아, 네 발이었. 아, 네 발이었지. 와, 존나 말이 안 됐네. 처음 나왔을 때. 네 발, 세 발, 두 발이 된 거죠 이거. 그러니까 애쉬 섬광 연막을 쓰냐 아니면 조피아 진탕을 쓰냐 딱 그런 거였어. 그러니까 저 말이 맞는 게 그냥 원하는 곳에 진탕을 쏘면은 checking이 되는 거니까 그냥 클리어가 말이 안 됐죠 얘가. 게다가 진탕은 그 지금이 훨씬 셌어요. 진탕 예전에는 뛰지도 못했어요. 진탕 맞으면 못 뛰어. 그 불굴의 의지도 있었고. 이게 설정이 얘가 엄마예요. 예. 그래서 <laughs> 그 설정이 들어간 이유가 그 자기 딸 생각하면서 일어나는 그런 설정이었거든요. 어머니의 의지. 근데 지금은 일속이 되어버렸네. 그게 가장 시사하는 바가 컸었던 것 같아. 애쉬랑 조피아가 너프를 먹었던 게 정말 개발진들이 너네 이제 총 잘 쓰게 못할 거야. 총으로 안 하게끔 할 거야 라고 말했던 것 같아요. 말만. 네, 메타가 그렇게 바뀌었다는 건 아니고. 자, 도깨비입니다. 도깨비는 이제 이거 하나로 정리할 수 있어요. SMG12. 그냥 SMG12만 너프를 때렸더니 도깨비가 알아서 <laughs> 너프를 먹었다. 이게 정말 좋은 총이었죠. 30발짜리에 반동이 그때는 잡을 수 있었던 진짜 미친 총이었죠. 얼마나 셌는지 궁금하시면은 그 슈라우드가 SMG12로 클러치하는 클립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세요. 에이스하는 클립이 있는데 그냥 대충 긁으면 죽어. 근데 상대방의 위치를 알 수 있는 특능이야. 대충 쓱 그 특능 킨 다음에 그냥 SMG 12 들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다 갈기는 거예요. 그냥 뭐 헤드라인 잡을 필요도 없어. 왜 그런 줄 알아요? 수직으로 반동이 많이 튀어가지고 그냥 대충 어디인가를 잡고 있으면 수직만 맞춰주면은 알아서 위아래로 다 긁어줬어. 위아래로 중간에 이제 승지 12가 너프 먹고 너무 도깨비가 빌빌 기어가지고 이제 수류탄을 받았던 것도 있었는데 뭐 수류탄보다 승지 12의 파괴력이 더 셌었습니다. 그때는. 이때 애쉬의 자리를 넘보던 그 정도의 성능이었었는데 너프를 먹었다. 자, 라이언입니다. 자, 라이언은 제가 이 두 가지 말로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프로리그 픽률 100%, 라이언의 출시 이후로 랭크에 밴 시스템이 생겼다. 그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100% 찍고 프로리그에서 이제 그냥 글로벌 밴을 당했었는데 그걸 떠나서도 랭크에서도 파워가 너무 셀 것 같아가지고 이때부터 랭크에 밴 픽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레식에 유입이 됐어요. 이때 좀비 모드가 이벤트로 나왔었어가지고 특능이 정확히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 일단은 형체가 다 보였습니다. 한번 스캔되면 형체가 다 보였고요. 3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 레식에서 3초가 되게 크거든요. 레식 프로리그 같은 거 보면은 5대5로 다 살아있다가 15초 만에 다 끝나 갑자기. 근데 3초를 벌 수가 있다? 미쳤죠. 카운터도 없었어. 비질도 카운터가 아니었고 유일한 카운터가 뮤트였는데 그때 뮤트가 범위도 좁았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제 닉네임이기도 했는데요. 아, 이거 너무 사기인 거 아니냐. 이거 카운터가 없다. 카운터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유저가 질문했는데 개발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발자가 Just stand still. 그냥 가만히 있어라. 그 개발자는 잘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욕 개많이 처먹었죠 그때. 그래가지고 라이언은 너프를 계속 먹고 계속 먹고 처음엔 핑 찍는 걸 바뀌다가 이제 1.5초로 바뀌고 막 2초였다가 1.5초였다가 막 하다가 뭐 쭉 줄어들어서 지금이 되었다. 지금은 밸런스가 어느 정도 적절한 캐릭터가 됐어요. 라이언은 지금은 적당한 수준이 된 것 같다. 자, 그 다음은 핀카입니다. 핀카는 초창기에는 개쓰레기였어요. 초창기에는 아무도 안 썼습니다. 능력을 쓰면은 그때는 맨 처음에는 반동이 잡혔고 반동이 줄어들었고 심장 소리가 두근두근 도키도키가 되었고 그냥 그저 사이가 러시 one tool <laughs> 그냥 그랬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얘가 버프를 먹습니다. 일단 LMG buff를 먼저 먹고요. 수류탄 버프를 먹고요. 그 다음에 특능이 이제 사플 방해를 안 하고 내가 반동 잡으려고 내리는데 핀카 특능 켜져가지고 반동이 오히려 내려가니까 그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는 거야. 상위 티어 레벨에서는. 제가 이거 싫어합니다. 제가 무조건 신키가 나오면은 무조건 신키만 써가지고 스페셜을 뽑았잖아요. 근데 내가 핀카 스페셜을 제대로 못 뽑았어. 핀카 스페셜 찍으려고 핀카만 쓰는데 일본인이 진짜 간절하게 Don't use 핀카 플리즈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내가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핀카를 안 썼어. 사람들이 너무 싫어해가지고 같이 쓰는 사람들이. 그래서 안 썼었어요. 그때 스페셜을 못 찍었었을 거야. 암튼 그 3연타 LMG buff, 수류탄 버프, 특능 버프를 먹이면서 갑자기 떠올랐죠. 갑자기 급부상해가지고 정말 씹어 먹었죠. 애쉬랑 조피아가 너프를 먹고 비교적 리즈 시절이 최근입니다. 얘는 정말 예전에 나온 캐릭터인데 리즈 시절은 최근이다. 저는 좀 감사한 캐릭터인 게 핀카 덕분에 제가 다이아를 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핀카를 정말 잘 써먹었었습니다. 저는 핀카에 대한 감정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laughs> 어? <laughs> 어? 난 분명 매버릭을 골랐는데 왜 이즈리얼이? <laughs> 왜 30년 늙은 이즈리얼이? <laughs> 매버릭은 이제 지금은 안 쓰죠, 아무도. 네, 수류탄에 뺏겼고요. 얘는 그냥 벽닥이에요. 리즈 시절 그냥 그 장례식 때 생전 고인의 뭐 모습 보시겠습니다 하면은 그저 벽 여는 거. <laughs> 그저 그냥 용접만 하고 있어요. <laughs> 이때부터 이걸로 이제 새로운 장을 열 거야가 아니라 그냥 카운터의 카운터 그런 느낌으로 나왔죠. 이제 그냥 카이드 밴딧 카운터였죠, 얘는. 자, 이 친구의 노마드, 아니 노마드의 리즈 시절, 이 친구의 리즈 시절은 다름 아닌 출시 전에 있습니다. 이제 레식 테스트 서버가 좀 많이 활성화됐을 때, 근데 그때는 특능을 쏘고 기압탄이 날아가는 중간에 사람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그냥 터져요. 날아가는 도중에 벅 샷건 모드 마냥 그냥 기압탄 모드 들고 사플 들린다? 그럼 조피아 진탕 마냥 탕 쏴가지고 다운되면 달려가지고 칼빵. 그때가 요 노마드 카이드도 테스트서버에서 너프를 먹었어요. 근데 얘도 테스트서버에서 너프를 먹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테스트 서버에서 패치가 진행돼서 본서버로 넘어온 <laughs> 좀 웃프죠? 네. 자, 그리드락입니다. 그리드락의 리즈 시절은 지금입니다. 당신은 지나가도 좋습니다. <laughs> 그냥 노마드 쌉 하이 호환이었는데 특능 개수 버프 먹고 곤이 생기고 지금이 리즈다. 그리드락은 지금이 리즈예요. 그 핀카의 다재다능함을 좀 가져왔죠. 그래서 내가 상위 티어에서 좀 막혔다, 팀에 도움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리드락을 들고 가젯 부시고 뭐 연막 활용하고 그러면은 충분히 도움이 된다. 네크, 얘도 테섭이 레전드인 게 테섭 때 소리 줄이고 가젯 무시하는 거 있었어요. 알람이라던가 멜루시 트랩이랑 그런 거 무시하는 특능으로 바뀌었던 적이 잠깐 있었는데 테섭에서, 그거는 테섭에서 본섭으로 안 넘어온 케이스. 아마 그때 그 죽은 사람도 드론 굴릴 수 있고 막 그런 거 있었을 거야. 테섭은 리즈라고 말도 못하지 그때. 이거는 출시하자마자 테섭에서 좋았던 게 아니라 출시하고 나서 나중에 버프를 줄까 하다가 만 거라서. <laughs> 넘기겠습니다. 예. 야나네요. 야나는 이제 1.5배율이 있고 고니가 있던 게 리즈였죠. 그 외에는 없습니다. 에이스, 압도적인 성능의 캐릭터였죠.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하드브리처는 좋은 총을 받지 못한다. 일단은 서마이트는 그냥 무난한 총이고, 그러니까 스펙이 좋은 총은 아니었고 그냥 쉬운 총 느낌이었고, 이제 히바나 같은 경우에는 스펙은 좋은데 아 20발 아쉽다 이런 느낌이었고, 매버릭은 M4가 좀 애매한 총이었어요. 반동도 좀 애매하게 좀 튀고. 근데 에이스가 AK를 듭니다. 이때 이 레식에서 원탑인 총이에요. AK랑 파마스 정도. 처음에는 세 칸이 까지고요. 뭐 연막도 있었고 막 존나 다 있었어. 이때 하드브리치한테 힘을 진짜 세게 팍 줬어요. 이때. 아무튼 정말 좋은 캐릭터였지만 너프를 많이 먹었죠. 두 칸만 까지게끔 바뀌고 이제 AK가 데미지 너프를 먹었고요. 이번 시즌에. 좋은 캐릭터예요. 정말 좋은 캐릭터였고 아마 이때 스틸 웨이브 때 공수로 이 레식 개발진이 많이 힘을 줬다. 그리고 나머지 요 뒤에서부터는 뭐 센스가 삼속으로 바뀐 거 정도 빼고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식 공격팀 리즈랑 현재 비교하기 여기까지입니다.